저는 봉동 퍼스트짐에서 운동하고 있는 정혁규라고 합니다. 체급에서는 완전 광탈해가지고 슬퍼했다가 앱솔에서 만회를 하자 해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일 등하게 돼가지고 정말 기쁩니다. 체급에서 말했다시피 광탈을 해가지고 앱솔에서라도 좀 만회라도 하자 해가지고 관장님의 눈빛으로 인해 일 등하게 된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출전인 것 같아요. 화이트 때 한 번 하고 블루 때 두 번 해가지고 했습니다. 네. 이제 한 이 년 사 개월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처음에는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다가 뭐라도 운동을 시작하자 해가지고 주짓수를 처음 접하게 됐고, 하면 할수록 쉬워지는 게 아니라 점점 더 어려워지는 운동이어가지고 생각보다 재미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오래 하게 된 것 같습니다. Jumping close guard에서 상대 물어놓고 초크나 armbar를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저랑 같이 운동하는 건민이, 병준이랑 같이 월클까지 올라가고 싶은 게 제 마지막 목표입니다. 저희 관장님 이승로 관장님과 같이 운동하는 저희 봉동 이서윤 누나, 병준이, 건민이, 봉동 나머지 관원분들과 정읍에 같이 오래오래 같이 운동한 윤진이, 연우 그런 애들한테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봉동 퍼스트짐은 영원히 일 등 자리를 함께 할 것 같습니다.